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. 직거래와 동일 아파트 중복을 제외하고 국민 평형인 30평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대구시 중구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10곳입니다. 10위는 대봉동 대봉서한포레스트 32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22년으로 4개동 최고 29층, 용적률 524%, 건폐율 70%, 주차는 세대당 1.27대인 469세대 신축 주상복합입니다. 최고가 6억 2,700만원에서 2억 1,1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1,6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이번 매매가가 해당 평형의 최저 매매가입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2억 5천만원에서 2억 6,500만원 선으로 매매가 대비 60% 정도입니다. 도보 6분 거리에 대구 지하철 2호선 경대병원역, 4분 거리에 방천시장이 위치합니다. 9위는 남산동 남산그린타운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05년으로 8개동 최고 24층, 용적률 298%, 건폐율 21%, 주차는 세대당 1.07대인 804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5억 4천만원에서 2억 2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3억 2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6년 11월 2억 8,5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3억 8천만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2억 6,500만원에서 3억 500만원 선으로 매매가 대비 84% 정도입니다. 도보 5분 거리에 대구 지하철 2호선 반고개역, 12분 거리에 대명시장이 있습니다. 8위는 대봉동 경남센트로팰리스 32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07년으로 7개동 최고 43층, 용적률 546%, 건폐율 27%, 주차는 세대당 1.75대인 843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6억 3천만원에서 2억 2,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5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6년 7월 3억 5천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5천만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2억 5천만원에서 3억 원 선으로 매매가 대비 62% 정도입니다. 도보 2분 거리에 대구 지하철 2호선 경대병원역, 7분 거리에 김광석 다시 그리기 길이 위치합니다. 7위는 대봉동 남산자이 하늘채 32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22년으로 12개동 최고 36층, 용적률 277%, 건폐율 14%, 주차는 세대당 1.21대인 1368세대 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8억 100만원에서 2억 2,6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7,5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9년 7월 4억 7,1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2,500만원입니다.
최근 전세가는 3억 500만원에서 3억 5천만원 선으로 매매가 대비 57% 정도입니다. 도보 5분 거리에 대구 지하철 2호선 반고개역, 11분 거리에 서대구시장이 있습니다. 6위는 남산동 남산역 화성파크드림 아파트 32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8년으로 5개동 최고 23층, 용적률 296%, 건폐율 25%, 주차는 세대당 1.24대인 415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6억 6,500만원에서 2억 2,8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3,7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23년 1월 4억 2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5천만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2억 2천만원에서 2억 6천만원 선으로 매매가 대비 59% 정도입니다. 도보 6분 거리에 대구 지하철 3호선 남산역, 8분 거리에 계명대학교 대명캠퍼스가 위치합니다. 5위는 삼덕동 삼덕청아람 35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3년으로 7개동 최고 35층, 용적률 257%, 건폐율 21%, 주차는 세대당 1.28대인 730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7억 원에서 2억 3,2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6,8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6년 6월 3억 9,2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3천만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3억 2천만원에서 3억 7천만원 선으로 매매가 대비 70% 정도입니다. 도보 10분 거리에 대구 지하철 2호선 경대병원역, 9분 거리에 대구시 중앙도서관이 있습니다. 4위는 남산동 반월당 효성해링턴 플레이스 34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4년으로 5개동 최고 29층, 용적률 408%, 건폐율 65%, 주차는 세대당 2.57대인 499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6억 5천만원에서 2억 3,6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1,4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23년 2월 3억 7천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3천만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2억 7천만원에서 3억 1천만원 선으로 매매가 대비 63% 정도입니다. 도보 5분 거리에 대구 지하철 1, 2호선 반월당역, 11분 거리에 동아백화점이 있습니다. 3위는 남산동 극동스타클래스남산 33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4년으로 10개동 최고 30층, 용적률 264%, 건폐율 16%, 주차는 세대당 1.33대인 946세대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6억 3,500만원에서 2억 5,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3억 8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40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6년 9월 3억 5천만원이었습니다.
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2억 4,500만 원에서 2억 7,500만 원 선으로 매매가 대비 66% 정도입니다. 도보 7분 거리에 대구 지하철 3호선 남산역, 15분 거리에 서문시장이 있습니다. 2위는 대신동 대신센트럴자이 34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5년으로 13개동 최고 34층, 용적률 266%, 건폐율 18%, 주차는 세대당 1.3대인 1147세대 준신축 아파트입니다. 최고가 7억 6천만원에서 2억 6,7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9,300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17년 2월 3억 4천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2천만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2억 4,500만원에서 2억 8,500만원 선으로 매매가 대비 56% 정도입니다. 도보 9분 거리에 대구 지하철 2호선 반고개역, 7분 거리에 2호선 청라언덕역이 위치합니다. 1위는 수창동 대구역 센트럴자이 35평입니다. 사용 승인 2017년으로 6개동 최고 39층, 용적률 516%, 건폐율 64%, 주차는 세대당 1.26대인 1005세대 주상복합입니다. 최고가 7억 4,300만원에서 2억 9,300만원 하락한 매매가 4억 5천만원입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최저 매매가는 2022년 12월 3억 9,500만원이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원입니다. 최근 전세가는 2억 5천만원에서 2억 8천만원 선으로 매매가 대비 59% 정도입니다. 도보 6분 거리에 대구 지하철 3호선 달성공원역, 10분 거리에 달성공원이 위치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